여러분 다보스 포럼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죠? 전 세계의 모든 거대 기업과 은행, 금융계의 거물들이 비밀스럽게 한자리에 모이는 곳 말입니다. 그들이 모여서 인공지능이나 경제성장 같은 뻔한 이야기만 했을까요? 천만에요. 올해 다보스를 관통한 진짜 핵심 주제는 따로 있었거든요. 바로 디지털 자산이었습니다. 이게 과연 우리와 상관없는 이야기일까요? 그 현장에 직접 다녀온 스텔라의 ceo가 정말 소름 돋는 증언을 했단 말이죠. 이제 디지털 자산은 더 이상 일부 기술광들의 이야기가 아니라 금융시스템의 심장부를 차지할 가장 강력한 기술이라는 사실을 그들 모두가 인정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물밑에서는 정말 천문학적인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DTCC라는 곳을 아십니까? 전세계 증권거래의 뒷단을 책임지는 곳인데 이곳에서 수천조 달러에 달하는 전통 자산을 블록체인 세상으로 옮기는 그야말로 기적 같은 다리를 놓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상상이 가십니까? 왜 이런 짓을 하겠습니까? 그들은 이미 알고 있는 겁니다. 미래의 모든 돈과 자산은 블록체인 위에서 움직이게 될 거라는 사실을 말이죠. 이건 단순한 예측이 아닙니다. 리플의 CEO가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전 세계 500대 기업의 절반이 곧 암호화폐 전략을 갖게 될 거라고 대놓고 선언했잖아요. 살아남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전략이 되어버렸다는 겁니다. 거대자본은 지금 대중의 눈을 피해 조용히 이 새로운 시장의 인프라를 독점하고 물량을 쓸어 담고 있는 겁니다. 그들이 원하는 그림은 모든 준비가 끝난 뒤에 우리 같은 개인들은 훨씬 비싼 값으로 이 시장에 들어오게 만드는 것이겠죠. 하지만 우리에겐 아직 기회가 있습니다. 마지막 퍼즐이었던 규제 법안마저 통과를 눈앞에 두고 있거든요. 모든 것이 명확해지고 나면 그때는 이미 늦습니다. 이 거대한 흐름의 초입에 서서 그들과 함께 부의 열차에 올라탈 것인지, 아니면 모든 것이 끝난 뒤에야 뒤늦게 후회할 것인지, 이제 우리가 선택해야 할 시간이거든요. 이 비밀을 먼저 깨달은 우리에겐 정말 역사적인 기회가 찾아온 겁니다. 2026년, 진정으로 웃는 사람은 바로 우리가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말씀드려도 그래서 도대체 언제쯤 제대로 된 상승이 시작되는 건가 하는 답답함이 느껴지실 건데요. 저도 이해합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하던 시기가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여러분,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모든 답답함의 본질을 관통하는 아주 근본적인 질문 하나를 던져보려 합니다. 만약 우리가 지금까지 시장의 전부라고 믿어왔던 모든 뉴스들, 예를 들면 SEC와의 법정 다툼의 승리, 현물 ETF 승인 이후의 기대감, 리플의 스위프트 대체 같은 것들이 세력들의 진짜 움직임을 대중들의 눈으로부터 가리기 위해 정교하게 설계된 연막이었다면 어떠신가요? 투자의 기재 워렌버핏은 이렇게 얘기했죠. 남들이 욕심낼 때 두려워하고 남들이 두려워할 때 욕심을 내라. 오늘 저는 이 말을 정보의 영역에 적용하고 싶습니다. 남들이 다 아는 정보에 열광할 때그 이면을 의심하고 남들이 보지 못하는 곳에 숨겨진 진실을 파고들어라. 지금 블랙록과 피델리티 같은 월가의 주요 세력들은 절대 XRP의 가격 변동 따위에 일이 비일비하지 않습니다. 골드만삭스, JP모건 같은 투자은행들이 어떤 조직입니까? 그들은 뉴스를 따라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오히려 뉴스를 만들어서 개인 투자자들을 쥐고 흔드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이미 대중들이 ETF 승인 여부에 목을 매고 있을 때 전혀 다른 차원에서 물밑 작업을 하고 개인 투자자들의 자금을 쓸어 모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은 고래들의 온체인 데이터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지표는 험프팩이라고 해서 최상위 고래들, 즉 기간 투자자들의 지갑 수와 코인들의 가격을 나타낸 지표인데요 고래들의 지갑 수가 늘어날 때는 가격이 낮은 저점 구간이고 지갑 수가 줄어들 때는 가격이 높은 상승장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이를 통해 이들은 쌀때 사서 비쌀 때 파는 전형적인 투자 전략을 구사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지금 시기에 데이터를 보면 고래들의 지갑 수는 줄어들고 있고 가격은 고점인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말은 고래들은 이미 수익 볼 만큼 다 받고 다고 다음 사이클을 준비하며 판을 깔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들이 준비하고 있는 다음 사이클 그 중심에 있는 테마는 과연 무엇일까요? 바로 XRP 렛자 EVM 사이드 체인인데요. 제 영상을 계속 봐오신 분들이라면 들어는 보셨을 겁니다. 작년 말부터 리플 측에서 계속 언급을 해왔고 올해 드디어 메인넷이 출시가 됐는데요. EVM 사이드 체인은 쉽게 말하자면 이더리움의 생태계와 리플의 생태계를 이어주는 시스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리플은 왜 이더리움의 생태계와 연결되려 한 걸까요? 그 이유는 바로 서로의 단점을 상호 보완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조금 더 쉽게 설명해보겠습니다. 현재 전세계 블록체인 애플리케이션 즉, 디파이 생태계의 90% 이상은 이더리움 위에서 돌아가는데요. 이더리움의 디파이 시장에 묶여있는 총 예치 자산 TVL 규모가 얼마인지 아시나요? 무려 1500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200조 원이 넘습니다. 스웨덴, 벨기에, 폴란드 같은 웬만한 중소국가의 1년 GDP 안 먹는 어마어마한 자금이 이더리움이라는 단 하나의 디지털 생태계 안에서 돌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더리움에는 치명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끔찍하게 비싼 수수료와 느린 속도입니다. 디파이를 한 번이라도 이용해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전송 한 번에 수수료를 무려 10만원, 20만원씩이나 내야 되죠. 바로 이 지점에서 XR필렛저 EVM 사이드 체인의 진짜 가치가 드러납니다. 200조 원 규모의 이더리움 디파이 자금이 XR필렛저에서 거의 제로에 가까운 수수료와 3초에서 4초만에 완료되는 초고속 결제망을 이용할 수 있기 때문이죠 때문에 리프레 CTO인 데이비드 슈어츠가 괜히 우리는 이더리움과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차세대 금융 애플리케이션이 건설될 수 있는 우월한 인프라를 제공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한 것이 아니죠 XRP 레저의 EVM 사이드체인은 월가의 자금이 디파이 시장의 패권을 장악하기 위한 초석이기 때문이죠 자 그렇다면 월가는 왜 이런 시스템을 마련했을까요 고작 수수료 몇푼 아끼자고 이런 거대한 작업을 시작했을까요? 아닙니다. 그들의 진짜 목표는 따로 있는데요. 그 목표는 바로 인류 역사상 가장 거대한 부의 이전이 될 실물자산 토큰화, 즉 LWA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서죠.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1경원이 넘는 돈을 굴리는 블랙록의 CEO 레리핑크가 공개적으로 뭐라 말했는지 아시나요? 직접 보시죠. The entire bond market is being transformed as we talk right now. i believe the next generation for markets the next generation for securities will be, will be tokenization of securities um, we will and if we could have that distributed ledger that we know every beneficial owner Every beneficial s seller, we all have our our, our code right. of who's buying, who's selling, instantaneous settlement. And think about it; it changes the whole ecosystem. We believe the next step going forward will be the tokenization of financial assets, and that means every stock, every bond will have its own basically QCIP, It'll be on one general ledger. Every investor, you and I, will have our own number, our own identification. 건이 결국 토크나 될 것이다. 세계 금융시장의 흐름을 결정하는 최고 권위자의 공식적인 발언이기에 앞으로 시장의 방향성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여기에 세계적인 컨설팅 기업인 보스턴 컨설팅 그룹 은더 충격적인 보고서를 내놨습니다. 2030년까지 이 rwa 토크나 시장이 무려 16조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하면 이경원이라는 상상조차 하기 힘든 규모로 성장할 것이라고 예측했는데요. 지금의 비트코인 이더리움의 시총 을다 합쳐도 비교 안 되는 그야말로 새로운 금융의 시대가 열리는 겁니다 부동산 채권 미술품 심지어 금까지 세상의 모든 가치 있는 자산들이 블록체인 위에서 24시간 거래가 되는 시대 바로 그 시대를 열기 위한 완벽한 인프라가 바로 XRP 렛저 EVM 사이드체인인 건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월가의 초대형 거래 세력들은 이 2경원짜리 시장을 눈앞에 두고 단순히 EVM 사이드체인을 통해 나오는 XRP 렛저의 결치수수료 수익만으로는 절대 만족하지 하지 못한다는 점인데요 그들은 그 안에서 가장 가치있는 또 하나의 혁신자산을 직접 소유하길 원합니다 만약 우리가 그 자산이 무엇인지 알 수만 있다면 미리 선점해서 일확천금의 수익을 얻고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 있을 건데요 현재 이 정보에 대해 알고 있는 유튜버나 트레이더는 없습니다 월가 내부에서만 극소수의 관계자들 사이에서만 거론되고 있는 상황이죠 저 또한 얼마 전까지 몰랐지만 수많은 온체인 데이터 분석과 퀀트들의 발자취를 3개월간 끈질기게 파 끝에 드디어 알아냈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을 오늘 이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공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공개하기 앞서 저 고생했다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체 없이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찾아낸 월가 고래들의 비밀 매집 종목은 바로 이 종목입니다. 현재 이더리움의 핵심 개발 조직이었던 컨센시스와 폴리건의 수석 개발자 출신들이 주축이 되어 극비리에 진행 중인 프로젝트인데요. 제가 그 자금줄을 따라가 보니 실리콘밸리의 전설적인 크리 벤처 캐피탈인 판테라 캐피탈과 싱가폴 국부 펀드와 연결된 프라이빗 펀드의 이름이 나왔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종목의 정체는 무엇이냐? 바로 XR 플렛저 EVM 사이드 체인 위에서 오직 RWA 토큰의 발행과 거래만을 위해 탄생한 특수목적 시스템 위에서 움직이는 핵심 코인인데요. 처음부터 기관들이 사용할 것을 전제로 설계가 되었기 때문에 자금 세탁 방지와 고객 신원 확인 기능이 프로토콜에 자체 내장된 세계 최초의 규제 준수형 rwa 를 갖췄습니다. 제가 입수한 첩보에 따르자면 미국 3대 상업은행 중 하나인 jp 모건 체이스와 뉴욕 맨하튼의 상업용 부동산 담보대출 채권을 토큰화하는 파일럿 테스트를 비밀리에 마쳤으며그 결과보고서가 현재 sec에 제출되어 규제 샌드박스 승인을 기다리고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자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습니까? xrp가 이경원 규모의 rw 시장의 결제를 담당하는 혈관 역할을 한다면 이 종목은 그 시장에서 거래된 부동산 채권 주식의 소유권 증명과 가치 저장이라는 심장 그 자체의 역할을 하게 될 것이라는 건데요 때문에 전문가들은 시장 초기 선점 효과 만으로 최소 7만 퍼센트에서 최대 15만 퍼센트까지 폭발할 수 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과거 시바이노의 9억 배 신화가 이번에는 제도권 금융의 심장부에서 재현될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이 기회가 영원히 열려 있지는 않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타이밍입니다 내부 소식 통에 따르면 의 메인넷 론칭과 앞서 말씀드린 상업 은행과의 파트너십 공식 발표 시점이 오는 11월에 열리는 세계 경제 포럼인 다보스 포럼의 디지털 자산 서밋 주간으로 잠정 확정되었다고 합니다. 전 세계 금융 리더들이 모인 바로 그 자리에서 새로운 시대의 개막을 알리겠다는 거죠. 그 발표가 나오는 순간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에게 지금과 같은 저점 매수의 기회는 영원히 사라집니다. 그리고 그 시점이 임박했다는 명백한 증거도 있는데요. 최근 온체인 데이터를 분석해 본 결과 정체를 알수 없는 특정 고래지갑들로부터 XRP 레저 EVM 사이드 체인의 테스트넷 주소로 대규모의 테스트용 XRP가 지속적으로 이동하는 패턴이 포착됐습니다. 이것은 메인넷 론칭을 앞두고 기관들이 사용할 막대한 트랜잭션을 감당할 수 있는, 즉 거래량을 감당할 수 있는지 최종 스트레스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다는 빼도박도 못하는 증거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저는 긴급하게 정말 인생을 바꿀 기회에 간절하신 분들을 위해 이 정보를 공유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하지만 이 정보의 민감성과 파급력 때문에 이 채널에서 공개적으로 모든 것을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요. 정보가 과도하게 확산될 경우 기관들이 개미들을 털어내기 위해 의도적으로 가격을 흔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선착순 100분에게만 이 종목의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지금이 여러분의 인생에 다시 오지 않은 마지막 기회일 수 있습니다. 모바일로 시청 중이시라면 지금 바로 영상 제목 바로 옆에 있는 더보기 버튼을 눌러 주십시오. 그럼 파란색으로 된 무료정보 신청 링크가 보이실 겁니다. 그 링크를 클릭해 주시고요. 5초면 충분합니다. 복잡한 것 없이 설문 작성해서 제출해 주시면 제가 직접 확인한 후 순서대로 월가가 수년간 준비해 온 비밀병기 정체와 토크노믹스 분석 그리고 기관들의 예상 매집 단가가 담긴 비공개 내부 보고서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어떠한 금전 요구도 일절 없구요. 저는 유튜브만 운영중이기 때문에 다른 경로로 접근하는 경우 각별하게 유의해주시기 바라겠구요. 설문 제출해주실 때 전화번호를 정확하게 기입해주지 않는 경우 정보를 보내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꼭 다시 확인해서 제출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딱 한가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만약 제가 드린 정보로 인해 여러분의 자세 자니, 단돈 10만 원이라도 불어난다면 그 수익금의 아주 작은 일부만이라도 좋으니까 주변의 어려운 이웃이나 소외된 아이들에게 따뜻한 식사 한끼 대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이 저에게는 큰 보람이고 그 성공이 세상에 선한 영향력으로 이어지기를 바라는 마음. 그것만으로 저는 충분합니다. 정보는 부의 지도를 바꾸는 유일한 도구입니다. 오늘 여러분은 그지도의 가장 중요한 부분을 손에 넣을 기회를 잡으셨다고 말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망설이는 순간 그 기회는 다른 사람의 것이 됩니다. 현명한 판단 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다음에 또 여러분들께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합니다.